본문에 나오는 서머나는 오늘날의 터키 서부 지중해 연안에 있는 이즈미르라고 하는 항구 도시를 말합니다. 서머나는 과학과 의술, 상업이 번창한 부유한 도시였고 무엇보다 경관이 아름다워서 사람들은 이 도시를 가리켜 에게해의 진주라고도 하고 아시아의 왕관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 도시는 우상숭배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유일하신 주님으로 믿었기 때문에 황제 숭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황제 숭배 증명서를 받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은 사회로부터 극심한 냉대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머나교회 교인들은 끝까지 충성했습니다. 믿음 생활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특별한 칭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서머나교회가 이렇게 주님께 충성을 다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영적인 부요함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서머나교회는 핍박을 많이 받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실제적으로는 부유해서 모든 고난을 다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유하다는 것은 영적으로 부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다시 의역하면 나는 너희가 당하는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러나 너희가 영적으로 큰 부자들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영적 부요함을 추구했기 때문에 환경적 고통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신앙으로 살면서 수면 아래의 영혼이 더 무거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부유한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매일의 삶이 영적 전쟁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서머나교회 교인들은 끝까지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이에요. 서머나교회 교인들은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을 가지고 로마의 황제 숭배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핍박하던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정부를 반대하는 반정부 단체라고 모함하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동족인 유대인들이 박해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그 배후에서 사탄이 조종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기도에 힘쓰며 주의 일에 헌신하게 되면 그때부터 사탄의 집중 공격을 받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끝까지 충성을 하고 범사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알고 나의 고난을 안다면 이제 내가 두려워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서머나교회 교인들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충성했습니다. 범사에 승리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고난받고 환난 가운데 있어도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이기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서머나교회 교인처럼 영적인 부자가 되어서 언제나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죽도록 충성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칭찬 듣고 영광의 면류관 수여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